손흥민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제가 스스로의 최상의 버전이 되기 위해 배우고 싶은 인물입니다. 이는 바르셀로나의 17세 축구 신동 라민 야말이 스포츠 신문과의 독점 인터뷰에서 감동적으로 전한 말입니다. 야말의 이 발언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스페인과 국제 언론계를 뜨겁게 달구며 바르셀로나의 미래에 대한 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바르셀로나, 화려한 공격 축구 철학과 재능 있는 젊은 선수들을 배출하는 라 마시아로 유명한 이 팀은 지금 큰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 시즌 동안 안정성을 추구한 끝에 아시아의 가장 위대한 스타이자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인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은 단순한 야망을 넘어 팀의 힘을 재정비하기 위한 대담한 행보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10년 넘게 쌓아온 뛰어난 성적과 경기장에서의 영감 주는 능력으로 손흥민은 바르셀로나가 서두르고 있는 팀 재건 캠페인의 중심 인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인터뷰에서 야말은 손흥민과 함께 뛰고 싶다는 바람을 거리낌 없이 표현했습니다. 그는 손흥민 같은 수준 높은 선수와 함께 경기에 나서는 것이 큰 영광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장과 완성을 위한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야말의 진심 어린 찬사는 바르셀로나가 현재 부족한 완벽한 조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말은 더 나아가 손흥민을 참여하는 어떤 경기에서도 가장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물이라고 과감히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망이 현실화될 수 있을까요? 바르셀로나가 손흥민을 캄프 누로 데려오기 위해서는 어떤 도전 과제를 극복해야 할까요? 그리고 야말이 손흥민을 팀의 황금 열쇠로 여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호크아이 TV에서 공개될 특별한 인터뷰의 모든 비밀을 확인하세요. 12월에 바르셀로나 캄프 누의 조명이 이토록 밝게 빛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는 한창 열리는 경기 때문이 아닙니다. 대신 유럽 전역을 달구는 뜨거운 이적 루머로 인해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세계 축구의 정점에 섰던 FC 바르셀로나는 많은 변동 이후 자신의 위치를 재확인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이적 논의의 중심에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맹활약 중인 스타 손흥민의 이름이 있습니다. 현재 바르셀로나의 상황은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긴 시간 동안 재정 문제와 기복 있는 성적에 시달린 후 팀 재건의 압박을 받고 있는 카탈루냐 구단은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만 합니다. 스페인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바르셀로나의 이번 전략은 라 마시아 출신의 젊은 재능을 발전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국제적 수준의 스타들을 보강하여 경험과 젊음을 조화롭게 갖춘 팀을 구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손흥민이 최우선 목표가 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꾸준한 경기력과 시대를 초월한 뛰어남을 지닌 손흥민은 프로 정신, 끈기, 그리고 최고의 재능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게다가 동료들과의 연계 능력, 빠른 스피드, 그리고 경기장에서의 창의성은 그를 바르셀로나의 부흥 캠페인을 위한 완벽한 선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단지 보드진이나 전략적 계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클럽 전체에 걸쳐 선수들부터 팬들까지 흥분이 퍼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진 인물은 바로 클럽과 스페인 국가대표팀에서 빛나고 있는 17세의 재능 라민 야말입니다. 최근 U21 최고의 선수에게 주어지는 골든 보이 상을 수상한 야말은 손흥민과 함께 플레이할 가능성을 생각할 때 자신의 흥분을 감출 수 없습니다.
따뜻한 오후, 시우타트 에스포르티바 주안 감페르 훈련센터에서 야말은 스포츠 기자들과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환한 미소와 열망에 가득 찬 눈빛으로 그는 자신의 미래와 꿈에 대한 생각을 꺼리낌 없이 나눴습니다. 손흥민은 제가 어릴 때부터 존경해온 선수입니다. 그와 함께 축구를 한다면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일 것입니다. 야말은 젊은 선수에게서 보기 드문 진솔함으로 확신에 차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무대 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의 한 줄기 빛입니다. 바르셀로나의 미래로 여겨지는 야말은 손흥민을 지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의 발언은 바르셀로나 보드진에게 불을 지피는 동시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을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바르셀로나가 어떻게 세계 최고의 스타를 영입하는 꿈을 현실화할 수 있을까요? 바르셀로나 훈련센터의 아늑한 기자 회견실에서 라민 야말은 손흥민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 눈빛에 열정이 가득했습니다. 손흥민은 제가 축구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기 시작했을 때부터 항상 존경해온 인물입니다. 야말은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라마시아에서 훈련하던 어린 시절 토트넘에서의 손흥민의 골 장면이 담긴 하이라이트 영상이 우리 그룹 미팅에서 자주 등장하곤 했습니다. 그는 완벽한 롤 모델입니다. 뛰어난 기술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헌신 정신 덕분에 그렇습니다. 야말의 이야기는 단순한 존경을 넘어 손흥민과 함께 뛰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드러냅니다. 그는 손흥민이 단지 영감을 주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배울 수 있는 롤 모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손흥민이 바르셀로나의 완벽한 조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단지 슈퍼스타가 아니라 팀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볼 컨트롤 방식부터 경기장에서의 리더십까지 정말 그의 모든 것을 배우고 싶습니다. 카메라 플래시와 기자들의 집중 속에서 야말은 자신의 가장 큰 목표에 대해 덧붙였습니다. 손흥민과 함께 축구를 하는 것은 저희 개인적인 꿈일 뿐만 아니라 제 자신을 완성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그가 공간을 활용하는 방법, 팀원들과의 협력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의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배우고 싶습니다. 캄프누에서 두 사람이 함께 골을 기록할 가능성에 대해 묻자 야말은 흥분 가득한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절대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저뿐만 아니라 바르셀로나 전체가 손흥민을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라민 야말의 인터뷰가 공개되자마자 스페인과 국제사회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17세 신동이 손흥민에게 보낸 감동적인 찬사뿐만 아니라 바르셀로나가 손흥민을 캄프누로 데려오려는 진지한 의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신호 때문입니다. 스페인 축구 전문가들의 반응은 빠르게 나타났고 축구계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경험 많은 축구 전문가이자 문도 데포르티보의 필진인 조르디 마르틴은 손흥민이 바르셀로나가 찾고 있는 이상적인 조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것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선수입니다.
그는 경험과 국제적인 수준 그리고 강인한 경기 정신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현재 바르셀로나에 매우 필요한 요소들입니다라고 조르디 마르틴은 썼습니다. 그는 또한 야말이 손흥민과 함께 뛰고 싶다는 의사를 공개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르셀로나 경영진에게 이 거래에 대한 결단력을 더욱 부여하는 신호가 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마르틴은 손흥민 영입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재정 상황은 여전히 많은 제약이 있으며 토트넘은 손흥민 같은 스타를 쉽게 놓아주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르셀로나가 진정으로 부흥을 원한다면 과감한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찬사 외에도 몇몇 전문가들은 바르셀로나가 이 거래를 실행할 수 있는 재정적 능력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표명했습니다. 엘파이스의 편집자인 라몬 베사는 야말의 흥분은 이해할 만하지만 팬들이 너무 큰 기대를 가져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바르셀로나는 대형 거래에서 비합리적인 지출을 해왔던 역사가 있습니다. 현재의 재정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손흥민을 영입하는 것은 먼 꿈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는 또한 라리가의 엄격한 급여 제한 규정 속에서 손흥민 영입의 비용과 이익을 균형 있게 조절하는 것이 쉬운 문제가 아닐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말의 인터뷰는 분석가들로부터 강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스페인 축구에 대한 가장 저명한 기자 중 한 명인 기엠 발라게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야말은 놀라운 성숙함을 보여주었습니다. 17세의 나이에 그는 자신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팀의 미래를 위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야말의 말은 손흥민에 대한 존경심을 넘어서 바르셀로나 경영진에게 보내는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행동하세요. 발라게는 또한 바르셀로나가 손흥민을 영입하는 데 성공한다면 이는 단순한 축구 계약 이상의 의미를 지닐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손흥민은 그가 합류하는 어떤 팀에게도 희망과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만약 그가 바르셀로나에 온다면 이는 단지 기술적인 보강을 넘어서 이 팀이 정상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스페인 전문가들의 반응은 손흥민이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을 가능성에 대한 흥분과 팀의 재정적 능력 및 이적 전략에 대한 우려가 혼재된 다차원적인 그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야말에 대한 지지입니다. 그는 팀의 미래를 추진하는 젊은 대사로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여전히 큰 도전 과제가 남아있지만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손흥민이 바르셀로나에 실제로 합류할 경우 그의 중요성입니다. 야말과 같은 젊은 재능들의 존경과 팬들의 기대 속에서 바르셀로나가 이 꿈을 실현할 수 있을까요? 시간만이 답을 줄 것이지만 이 이야기는 분명히 우리가 기다릴 만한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호크아이 TV였습니다.